안녕하세요. 국민체력100 시청자 여러분, 집에서 만드는 움직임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움직임 만들어 나갈 IMPT 임주혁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둔근 깨우기입니다. 엉덩이는 우리 몸의 엔진이자 중심입니다. 하지만 하루 종일 앉아서 책상에 앉아서 컴퓨터만 하다 보면 우리 엉덩이는 제 역할을 잊고 허리나 허벅지 근육이 대신 일을 하게 됩니다. 오늘은 이 잠들어 있는 둔근을 깨워서 허리 부담을 덜고 무릎을 보호하고 자세를 바로 세우는 준비된 몸을 만들어 볼 겁니다. 뻐근한 허리, 무거운 하체, 불안정한 골반, 그 모든 출발점은 바로 둔근 활성화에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몸을 바르게 세우는 가장 강력한 근육, 둔근을 깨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입니다. 사이드 레그 리프트라 불리는 동작인데요. 옆으로 누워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간단한 동작입니다. 간단하지만 옆쪽 엉덩이 근육인 중둔근을 확실하게 자극할 수 있는 동작이니까 쉽게 한번 따라해 보시죠. 사이드 레그 리프트는 이렇게 옆으로 누워서 TV 보는 자세로 진행할 거고요. 앞쪽에 있는 왼손은 내 몸통 앞쪽에 가볍게 내려놔서 몸통이 앞이나 뒤쪽으로 흔들리지 않도록 지지해주는 지지대 역할을 할 겁니다. 이 상태에서 윗다리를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일 건데요. 살짝 발끝을 이쁘게 펴주시고요. 위로 들었다가 살짝 앞쪽으로 내려놓고, 들었다가 뒤쪽으로 내려놓고, 내 아래쪽에 있는 다리를 중심으로 앞, 뒤로 왔다 갔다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 몸통이 뒤로 넘어가면서 혹은 앞으로 너무 기울이면서 되지 않게 꼭 주의해 주시고요. 그럼 동작 앞, 뒤를 1회로 3회 반복해 보겠습니다. 사이드 레그 리프트 진행해 봤는데요. 만약 옆쪽 엉덩이인 중둔근 쪽에 불타는 감각을 느끼셨다면 아주 잘 수행한 겁니다. 중둔근은 저희가 걷거나 한 발로 서 있을 때 아주 중요한 근육인데요. 내가 평상시 걸음걸이가 조금 불안하다던가 아니면 한 발로 서서 버티는 동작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잘 못 버티겠는 쪽 엉덩이 운동을 조금 더 많은 반복 횟수와 함께 진행하시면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볼 동작, 레그 풀 front입니다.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풀 플랭크라 불리는 엎드려 뻗쳐 자세에서 한 다리를 들었다 내렸다 하는 동작인데요. 다리를 들기 위해서는 엉덩이 근육에 대한 사용감이 제일 중요합니다. 엉덩이 근육을 가볍게 깨워주면서 지지축이 하나 없어졌기 때문에 흔들리려고 하는 내 몸을 몸통 근육의 긴장감으로 잡을 건데요. 엉덩이 근육과 몸통 근육의 협응성을 길러줄 수 있는 아주 좋은 동작입니다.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우선 네발기기 자세를 만들어 줄 겁니다. 어깨 아래 손목, 엉덩이 아래 무릎. 이 상태에서 손바닥과 지문으로 가볍게 바닥을 밀어서 어깨랑 귀가 가까워지지 않게끔 멀리 유지해 주시고요. 한 다리씩 뒤로 보내서 풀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 줄 겁니다. 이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들 건데요. 다리를 들면서 오른쪽으로 너무 무게중심이 이동한다든지 다리를 들면서 골반이 떨어지지 않게끔 이 상태를 유지하면서 드러낼 겁니다. 숨 들이마시고 뱉는 호흡에 왼쪽 다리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이때 왼쪽 엉덩이 근육의 긴장감을 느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왼쪽 3번, 오른쪽 3번 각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그 풀 front라 불리는 동작을 진행해 봤는데요. 올바르게 진행하셨다면 어깨, 팔, 몸통, 엉덩이가 모두 쓰이는 느낌을 받으셨을 겁니다. 해당 동작 엄청 간단해 보이지만 그렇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저와 함께 움직임을 만들어낸 여러분들이라면 충분히 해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다음 동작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입니다. 사이드 킥 kneeling이라 불리는 동작인데요. 이 동작 같은 경우에는 아래쪽에 있는 옆구리 근육과 반대쪽에 있는 중둔근이라 불리는 옆쪽 엉덩이 근육을 모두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한쪽 팔로 몸통을 지탱해야 하기 때문에 지탱하는 쪽 어깨에 대한 안정성이 매우 많이 요구됩니다. 앞쪽에 있었던 레그 풀 front라 불리는 동작을 잘 수행하셨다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거니까 같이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사이드 킥 kneeling은 옆으로 누워서 진행할 건데요.
이때 어깨 바로 아래 수직으로 손목이 와줘야 됩니다. 이렇게 몸에서 멀어지는 경우에는 몸의 흔들림이 너무 커진다든지 손목에 부담이 있을 수 있으니 어깨 바로 아래 손목이 올 수 있도록 위치시켜 주시고요. 손가락 지문으로 바닥을 강하게 밀어주시면 손목의 부담이 없어질 겁니다. 이 상태에서 위쪽에 있는 다리는 쭉 뻗어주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다리는 무릎을 살짝만 구부리셔서 내려놓을 겁니다. 엉덩이 뒤로 돌아가지 않도록 정면 봐주시고요. 그대로 올라갈 겁니다. 이 상태에서 엉덩이가 접히지 않게 계속해서 엉덩이를 앞으로 밀어줘서 양쪽 엉덩이에 대한 가벼운 긴장감 만들어 주실 거고요. 어깨랑 귀가 가까워지지 않게 계속 먼 상태 유지할 겁니다. 이 상태로 왼쪽 다리 위로 들어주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앞뒤로 발차기 하듯이 움직일 건데요. 후, 후. 내 모든 끝범위까지 왔을 때 숨을 뱉으면서 한 번 더 차줍니다. 뒤쪽도 마찬가지로 보내고 한 번 더. 이때 골반이 돌아간다든지 엉덩이가 떨어진다든지 하지 않게 주의해 주세요. 그러면 앞뒤를 한 번 움직이는 거를 1회로 3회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해보겠습니다. 3회 반복하실게요. 사이드 킥 kneeling이라 불리는 동작을 진행해 봤습니다. 옆구리 근육과 반대쪽 중둔근이라 불리는 엉덩이 근육은 서로 연결돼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동시에 자극하면 더 깊은 자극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손목과 어깨가 불편하셨던 분들은 조금 더 손의 위치를 조절하셔서 편안한 위치를 찾아서 진행해 주시고요. 너무 엉덩이가 뒤로 넘어가거나 앞으로 돌아가는 것도 막으면서 최대한 잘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동작입니다. 힙 익스텐션 벤트 니라 불리는 동작인데요. 이름은 어려울 수 있어도 동작 보시고 차근차근 따라 하시면 쉬울 겁니다. 네발기기 자세에서 무릎을 구부려서 천장으로 발을 들었다 내렸다 하는 동작인데요. 허벅지를 위로 들고 내리고 하는 동작에서 엉덩이 근육을 사용할 거고요. 네발기기 자세에서 한 다리 지지축을 뺐기 때문에 몸통에 대한 활성화까지 같이 가져갈 겁니다. 몸통과 엉덩이에 대한 협응성을 같이 길러볼 수 있는 동작이니까 함께 따라해 보시겠습니다. 이렇게 네발기기 자세를 먼저 준비해 줄 겁니다. 어깨 아래 수직으로 손목, 엉덩이 아래 수직으로 무릎 위치시켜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몸통이 반대쪽으로 치우쳐지지 않게 내 중심을 요가 매트와 평행하게 마주봄을 유지해 주시면서 반대쪽 다리, 왼쪽 다리를 들어줄 겁니다. 무릎을 접어서 진행하실 거고요. 발등도 이쁘게 펴주실 겁니다. 이 발끝으로 천장을 찌른다고 생각하시면서 무릎을 들 건데요. 이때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몸통 긴장감 유지하시면서 진행할게요. 자, 그럼 숨 들이마시고 뱉는 호흡에 천장 찌르는 동작을 1회로 총 5회 반복해 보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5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힙 익스텐션 벤트 니라 불리는 동작을 해봤는데요. 잘 수행하셨을 여러분들이라면 몸통과 엉덩이에 기분 좋은 긴장감을 느끼셨을 겁니다. 단일 부위에서만 느껴지는 긴장감을 넘어서 협응할 수 있게 동시에 긴장감을 느낄 수 있게끔 더 퀄리티 좋은 움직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동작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 single leg kick이라 불리는 동작입니다. 엎드려서 하는 동작인 만큼 난도는 쉽습니다. 하지만 엉덩이에 정확한 자극을 느끼면서 진행해야 하고요. 그렇지 않다면 허리 근육을 쓰는 느낌을 받으실 텐데요. 엉덩이에 집중하시면서 동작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ingle leg kick이라 불리는 동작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닥에 엎드려서 진행할 겁니다. 허벅지와 아랫배, 배꼽, 명치가 바닥에 다 닿게 누워주시고요. 팔을 삼각형 모양으로 내 가슴 앞쪽에 내려놓습니다. 이 상태에서 손바닥과 팔꿈치로 지그시 바닥을 밀어내서 어깨랑 귀가 멀어지게 만들어 주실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무릎을 한번 접고 다 접었다 생각들 때 한 번 더 드러낼 건데요. 처음부터 무릎을 살짝 들면 엉덩이 근육의 긴장감이 느껴질 겁니다. 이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무릎을 접고 한 번 더 무릎을 들어서 엉덩이 근육을 최대한 수축하는 것을 반복할 겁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바닥에 있는 골반뼈가 너무 강하게 바닥에 닿게 되면 허리를 과하게 꺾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닥에 있는 골반뼈가 최대한 그 자세, 그 위치를 유지할 수 있도록 주의해 주세요. 숨 들이마시고 뱉는 호흡에 무릎을 접으면서 살짝 들어줍니다. 뱉는 호흡에 한 번 더 천장으로 들 건데 이때 왼쪽 엉덩이에 강한 수축감을 느끼면 됩니다. 반대쪽 다리도 진행할게요. 이렇게 번갈아 가는 것을 한 개로 총 3개 진행해 볼 건데요. 계속해서 어깨랑 귀가 가까워지지 않도록 손바닥과 팔꿈치로 바닥을 지그시 밀고 있는 힘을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럼 동작 보여드리겠습니다. Single leg kick이라 불리는 동작을 진행해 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엉덩이에 기분 좋은 자극을 느끼셨을까요? 만약 엉덩이 근육에 대한 긴장감을 잘 못 느끼셨다면 아직은 엉덩이가 완전히 깨어난 게 아닐 겁니다. 앞선 동작들에서 엉덩이 근육을 마저 한 번 더 깨워주고 시도하시면 엉덩이 근육을 잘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만약 허리가 불편하셨던 분들은 상체를 조금 더 바닥에 붙여놓고 진행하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첫 번째부터 다섯 번째 동작 모두 연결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동안 잠들어 있던 엉덩이 근육을 아주 정교하게 깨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엉덩이는 단지 라인을 만드는 근육이 아니라 척추를 지탱해주고 무릎과 골반을 안정시키는 핵심 근육입니다. 아주 작고 단순한 동작처럼 보이지만 오늘의 움직임이 일상 속의 자세, 걸음걸이, 체형의 변화를 만들어 줄 겁니다. 집에서 만드는 움직임 6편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